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대통령은 촛불 쿠데타에 의해서 정권을 강탈당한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정권을 도둑질한 정권 도둑질 정권입니다. 검찰 개혁이 이루어졌다면, 자기들이 말하는 공수처가 만들어졌다면 박근혜 대통령님의 국정농단이 없었을 것이라는 엉뚱한 뉘앙스의 얘기를 하면서 마치 자기네 정권은, 문재인 정권은 의로운 정권이고 박근혜 대통령은 잘못된 국정농단이나 하는 정권으로 폄하했습니다. 뻔뻔스럽게 국민을 속이고 없는 거짓말로 온갖 위선과 허위로 대통령을 탄핵하고 뇌물죄 없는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하고 대통령을 감옥에 천일 가깝게 구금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은 역사와 애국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나라가 나락으로 떨어질 데가 없는 지경으로 형편무인지경이 됐습니다. 경제도 망했고요. 외교도 망했고요. 안보는 완전히 김정은이 노름에 놀아나고 있고요. 어디를 보아도 대한민국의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애국국민 여러분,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길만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지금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문재인 끌어내리는 위대한 혁명군 사업에 여러분이 동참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아들, 딸들이 김정은이 밑에서 신음하고 살지 않도록 우리 아들, 딸들이 세계를 이끌어가는 위대한 대한민국의 후손으로서 자랑스럽고 당당하게 살 수 있도록 지금 바로잡아야 하는 것이며, 지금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야 하는 것이며, 지금 우리가 모든 애국 국민들과 나라를 사랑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들께서 나라 바로 세우기, 역사 바로 세우기 동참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애국국민 여러분, 박근혜 탄핵은, 대통령 탄핵은 무효, 무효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무죄 석방돼야 되는 것입니다. 헌정 중단한 촛불 쿠데타는 역사와 민족의 이름으로 규탄돼야 되는 것이며, 다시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에 이러한 불의한 역사, 거짓의 역사가 만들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세계 많은 나라 사람들로부터 한국은 역시 세계를 이끌어갈 자격이 있는 나라라고 많은 나라 사람들이, 세계 사람들이 우리를 칭찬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라도 지금 여러분과 함께 문재인 정권 끌어내리기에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역사는 영원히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지 않으면 대한민국 고려연방제 김정은이 발통 아래 신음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부탁 말씀드립니다. 문재인 정권 끌어내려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바로 세웁시다. 문재인 정권 끌어내려 대한민국 민족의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냅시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